안녕하세요. 저희 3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무래도 반려견 훈련사님이시니까 강아지의 교육이나 훈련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약간 고민 상담소처럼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네. <laughs>
그럼 질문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은 요즘 미디어에서 그 반려견 훈련하는 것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항상 전과 후가 마치 한 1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되게 금방 되는 것처럼 나오잖아요. 근데 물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 과정이 근데 좀 있는데 그게 편집돼서 나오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보고 따라하시는 그 견주님들께서는 굉장히 좌절을 많이 하시고 저도 사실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기도 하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되지 하면서 많이 포기하시고 오히려 이렇게 그게 좀 잘못된 방향으로 방치하시게 되는 케이스도 사실 있거든요.
네.
사실 훈련을 하는 과정은 좀 지난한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다양한 특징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훈련사의 입장에서 반려견을 훈련했을 때 걸리는 뭐 시간이나 그런 과정들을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좀 어떨까요?
네. 네. 일단은 반려견의 문제 행동들은 너무 제각각이고, 반려견뿐만 아니라 보호자의 생활 습관도 엄청 제각각이에요.
맞아요.
네, 정말 애착 깊으신 분들 있고, 정말 무관심하신 분들 있고, 시간 없으신 분들, 환경이 안 좋은 분들 되게 다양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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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진짜 막 경우 수가 가지가지인데, 어떻게 보면 강아지가 그렇게 크도록 만든 시간 동안 그 강아지의 행동이 강화됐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보호자가 그렇게 살도록 연습시켰던 건데, 연습시켰다라고 하는 말이 조금 이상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보면은 보호자가 그렇게 연습시킨 게 맞아요.
음, 음,
거꾸로 반대로 다른 행동으로 돌아가려면 강아지에 반대되는 성향으로 꾸준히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보통 대부분 강아지들은 3, 4일 살다가 나온 강아지들이 아니라 보통 6개월, 1년, 2년, 3년 이렇게 더 많이 산 강아지들도 많고 6년, 7년 그렇게 살았던 아이들의 행동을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음, 맞아요.
강아지 행동도 최소 2달 정도 지속이 되면 습관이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교육을 하더라도 최소 2달은 해야 뭔가 좀 완전히 바뀌는 게 아니고 바뀐 태가 나요.
음.
최소 2달이에요. 근데 그 바뀐 태가 나는 걸 이제 고정시켜 놓으려면 적어도 3, 4개월은 걸리는 거죠.
음. 그러면은 완전하게 바뀐다라는 느낌에서 보면은 한 5개월? 6개월?
5, 6개월이면 짧게 잘 바뀐 거고요.
음, 음,
이제 아이 성향이 엄청 예민한 아이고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다고 하면 그냥 교육을 계속해서 지속하면서 살아야 되는 강아지들도 있어요.
음, 음,
이 아이는 이런 특성을 가졌으니까 이때는 차라리 이런 걸 피해주면서 살아가야 되는 부분도 있고, 왜냐면 교육으로 풀어나가기에 너무 멀리, 멀리 돌아와 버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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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은 그거예요. 병원에 감기일 때 갔어야 되는데 폐렴이 돼서야 갔다.
음. 그럼 고치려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
단순히 처음에 교육을 진행했으면 좀 빨리 잡을 수 있었던 문제도 우리 보호자가 약간 조금 망설여서 괜찮아지겠지 하다가 교육을 받지 않은 것들이 큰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죠.
음, 음, 음. 그래서 현실과 이상이 다르다는 거를 이제 이중규 훈련사님께서 <laughs> 이제 이미지를 보내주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원래 오랜 시간이 걸리는구나.
네.
마음의 준비를 좀 단단히 해주시면은 조금 더 즐겁게 훈련하실 수 있으실 것 같다?
네. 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하실 때 마음은 좀 급하신 거 알고, 물론 교육비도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이왕 하는 거 한 번에서는 조금 바뀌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여유를 좀 두시면 좋겠다.
네. 네.
이거는 같은 보호자로서 말씀드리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다음 질문인데요. 이것도 사실 이게 다 제 사심 채우자고 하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저의 고민이기도 한데, 사실 애견 유치원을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고양이처럼 영역 동물이 아니고 조금 어울리고 싶어 하는 그런 습성이 좀 많다 보니까 대부분 출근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은 시간을 조금 혼자 두기 싫어서 애견 유치원을 보내고는 싶어 하시는데, 문제는 애견 유치원을 보냈을 때 이 아이가 다른 친구들의 좀 안 좋은 행동을 보고 와서 따라할까 봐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면 마킹이라든지 짖음이라든지 이런 것들.
네.
그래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보호자가 애견 유치원을 보내야 될지 말지를 좀 결정하면 좋을지 여쭤보고 싶었어요.
우리 보호자들이 유치원을 보낼 때 어떤 부분을 체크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이제 유치원을 보낸다고 했을 때 보호자가 이제 유치원 문 들어가 보잖아요. 시설 확인할 겸 우리 강아지를 보내야 되는 곳이니까 딱 보낸다고 딱 들어갔는데 강아지들이 문 열자마자 막 짖어요.
뭔지 알아. 완전 완전 알아.
막 짖고 있는 그런 유치원은 일단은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뉴페이스가 올 때마다 짖는 친구들 많은 곳.
네. 지금 나는 한 번 갔지만 이 강아지가 20마리 있으면 보호자가 20번 오거나 아니면 절반은 픽업을 간다고 해도 10번은 보호자가 들락날락 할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럼 하루에 10번씩 짖는 연습을 하고 집에 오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러면 그렇지 않으려면 애견 유치원은 어떤 유치원이어야 되냐면 문을 열었을 때 보호자 대기실이 있고 유치원 내부가 CCTV를 통해서 보이거나 보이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분리가 좀 되어 있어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강아지들은 낯선 사람이 오거나 낯선 개체가 오면 짖을 수밖에 없는 동물이에요. 그게 당연한 동물이에요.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연습을 하고 집에 온다? 사실 현실적으로는 좀 좋지 않죠. 그래서 그런 보호자 대기실이 따로 있어서 강아지가 짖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 유치원, 혹은 밖에서 기다리세요, 강아지를 데려다 드릴게요 라고 말해주는 그런 유치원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그런 밖에서 대기하라고 해주는 유치원 특징은 뭐냐면, 저희 시설 체크는 오후 6시 이후부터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주말에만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유치원이 따로 있어요. 그런 유치원이 강아지들이 짖지 않게 하는 방법들을 알고 시설적으로, 공간적으로 반려견에게 어떻게 대해줘야 되는지 아는 유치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이제 활동량이랑 관련이 있어요. 활동량과 성향에 따른 반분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네.
뭔지 알겠다. 그래서 제가 MBTI 요새 완전 푹 빠져가지고 굳이 나누자면 E랑 I 성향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얘네를 같이 두는 것보다 좀 분리하는 게 낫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활발한 아이들도 있고 유치원에 와서 잔잔하게 있다 가길 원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이 둘과 같이 있게 되면은 둘 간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응,
아니면 얘가 혼자 있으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 보면은 이 아이가 나랑 놀자 이렇게 하면서 소심한 아이를 건드리기도 하고, 소심한 아이는 하지마 싫어 라고 표현하는 과정에서 얘가 못 알아들어요.
응, 응,
왜냐면 괴롭히면 반응이 좋으니까 계속해요.
응,
얘는 갈수록 강아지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거예요. 이런 활발한 아이들은 나한테 관심받고 괴롭힐 거니까 애초에 세게 반응해야 돼.
응, 응,
그러면은 강아지한테 공격적인 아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응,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아니면은 그게 아니더라도 하루 종일 유치원에서 스트레스 받다가 집에 오는 거고.
응,
근데 활동적인 아이들도 상처를 안 받는 게 아니에요.
응, 그치, 그치.
공격을 당했으면 얘도 공격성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응, 응, 응,
그러면은 얘도 피하는 아이가 아이였는데 싸우면 같이 싸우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응, 음,
그래서 둘 다 그런 사고 발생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강아지들은 공간을 분리해 주는 게 좋고요.
음,
근데 무조건 사고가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확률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당연히 생각해 주는 게 좋다 생각해요.
음, 음, 좀 걸러줄 수 있게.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아이는 얌전한데 유치원을 보내면 괴롭힘 당하고 오니까 그런 게 이제 슬펐던 보호자들, 아쉬웠던 보호자들은 유치원을 보낼 때 한 번 덜 생각하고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렇게 두 번째는 이렇게 활동량과 성향에 따른 반 분리를 해주는 유치원인가를 먼저 봐야 돼요.
음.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금기예요. 절대 안 돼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뭐 강아지가 짖을 수도 있고 반이 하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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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만 세 번째 절대 안 되는 곳은 애견 운동장이나 애견 카페를 같이 하는 애견 유치원이 있어요.
응. 아, 이거는 제가 일반인의 입장 추측을 조금 해보자면 외부인이 너무 왔다 갔다 할 것 같다는 생각?
네, 맞아요. 생각보다 반려인들 중에 내 강아지는 소중하고요.
응, 응,
남의 강아지 소중하지 않은 반려인들이 많아요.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눈 뜨고 보고 있으면 충격적이거든요.
응, 응, 응.
우리 강아지한테 너무 접근하고 치대고 이러니까 남의 강아지를 때려요.
어,
때린다는 약간 이렇게 손을 탁 쳐내요. 그거 보고 있을 때 모르는 강아지를 직원들한테 요청을 해서 떼어달라고 해야지 이렇게 내던지거나 톡 치거나 이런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되게 충격적이거든요.
응, 응,
그런 일들이 일어나겠어? 하지만 가끔씩 일어나기도 하고요.
응,
그 강아지가 우리 강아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외부인들이 뭐 이제 간식을 사와서 너도 먹을래?
응, 응,
이렇게 한 번씩 주기도 해요.
응, 응, 응.
그런 모습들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아이가 알러지가 있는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강아지가 가금류 닭 알러지가 있는데 닭가슴살을 준다거나, 이거 좋은 거야, 내가 직접 삶아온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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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지만 좋은 의도였겠죠. 하지만 전혀 모르고 한 행동들이니까.
응, 응,
그리고 유치원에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 말씀드렸던 거는 유치원 반에서도 활동량 좋은 아이들, 활동량 적은 아이들 이렇게 나눠서 분리를 해줘야 한다고 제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강아지들이 막 들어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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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강아지들한테도 스트레스고요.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부인이 계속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은 안 좋아요.
음, 음, 음.
계속 짖을 거예요. 애견 카페에 한번 가보시게 되면은 강아지들이 들어오자마자 엄청 짖을 거예요.
맞아요. 약간 환영식, 신고식 이런 거 하는 것처럼.
네, 그런 공간이 충분히 좋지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1, 2번의 단점을 다 갖고 있고 여러모로 위험 요소도 갖고 있는 3번 애견 카페와 애견 운동장을 함께하는 애견 유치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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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남았네요. 이제 마지막 산인데요.
네.
네 번째.
네 번째는
음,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 유치원 원장님이나 유치원 선생님의 프로필, 경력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유치원에 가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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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간혹 보면 애견 유치원은 당연히 뭐 사랑과 정성으로 관리가 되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단순히 그냥 직장 퇴직하시고 그냥 사랑만으로 반려견 유치원을 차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셔요.
음, 음.
그렇지만 애견 유치원, 그러니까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강아지는 사고가 정말 예기치 못한 곳에서 많이 일어나요.
맞아요.
그런 사고를 대처할 수 있는 건 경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쵸. 뭔가 경험이 있어야 조금 더 유연하게 빨리 대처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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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경력이 있거나 경험이 있으면 이 강아지가 이렇게 생긴 공간에서 어떻게 사고가 일어나거나 어떻게 탈출하거나 뭐 이제 강아지들 간의 신경전이 이렇게 일어나다 보면 어떤 싸움이 일어나거나 그리고 어느 정도 상태를 보면 얘가 아픈가 컨디션이 안 좋은가 이런 것들도 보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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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구토나 설사에 따른 대처법 이런 것들도 경험이 있어야 대처를 하고 보호자에게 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부분이 우리 강아지의 안전에 좀 더 도움이 된다고 알고 좀 경력이 있는, 그러니까 막 엄청 대단한 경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음, 그죠.
훈련사로서 얼마나 했냐, 미용사로서 얼마나 했냐, 뭐 대회 상력은 얼마나 있냐 이런 게 아니에요.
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당장이라도 애견 유치원에서 근무를 2년 해봤다, 1년 해봤다, 뭐 애견 훈련소에서 뭐 아니면 유기견 보호소에서 뭐 1년 이상 봉사를 했거나 이런 것들을 자기 포트폴리오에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약간 그런 정보가 있는지라도 확인을 하고 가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희가 <laughs> 넘어야 될 산 네 가지 기준을 좀 보셨는데 이거를 보시고 아, 괜찮을 것 같다. 아, 여기는 마음에 들 것 같다. 저희가 어떤 특정 브랜드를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부합하는 곳이라면 좀 마음 놓고 보내셔도 괜찮을 것 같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우리 흥 많은 <laughs> 흥분도가 높은 덕후 어디를 보내야 될지 한번 고민하는 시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근데 이런 걸 아예 모르는 것보다 알고 있으면 그래도 조금 덜 불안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견주 입장에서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중규 훈련사님과 1부, 2부, 3부 같이 이야기 좀 나눠봤는데요. 저희가 그냥 탈탈탈탈 업계를 탈아가지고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laughs>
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궁금했던 세계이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만 쉽게 접하기 힘든 부분이기도 해서 좀 재미있게 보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혼자 일해요는 매번 혼자 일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다양한 컨텐츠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필요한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겠죠. 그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올바른 참견과 이중규 대표 훈련사님도 응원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제발!
제발. 안녕.